어, 이건 뭐? 모두 변속되는 그, 아, 탁 튀어나가는 그런 게 없이 부드럽네. 네. 이게 모드를 바꿔도 모드 바꿀 때 딱, 아, 출력이 딱 올라가면서 탁, 탁 끊어지면서 올라가는 그런 건 없네요.
네.
되게 부드럽네.
그러니까 그때 그때 이제 중간에서 발토크가 저기 내가 스타트업을 좀 느리게 했어요. 뭐냐면 그러니까
아, 일단 에코로 타볼게요. 이게 몇 프로 정도 돼요? 경사가?
꺾이면 더 심해요, 경사가.
이거 탈만한데? 이 초록색이 에코 맞죠? 이건 뭐. <laughs> 아, 에코로 탈만한데요? 어, 이거 경사 삼십 퍼센트 넘겠는데? 되는데, 에코로?
몇 프로 올라왔어요?
예. 네.
아, 안 돼, 힘들어.
에코로 충분한데?
아니야. 에코라서 여기서 이제 트레일하고 트레일하고 부스트도 한번 써봐요. 이제 부스트 소음 소음 느껴보라고.
그래서 써봐야죠.
에코는 진짜 소음 모르겠죠.
예. 네.
캐니버보다 어때요?
캐니버보다 세죠, 이게.
아니, 소음이요?
아니, 소음 훨씬 적지.
아, 토크는 세다고?
캐니버는
힘들어, 힘들어.
에스엘 투 말고 에스엘 원은 일단 이 정도 토크로 갈면 낑낑낑낑 그 갈리는 소리보다도 고주파 같은 소음이 엥 하는 소리가 계속 나요.
아, 아, 가, 갈리는 소리. 음, 고주파 소음, 전, 뭐, 전자음, 전자음.
얘는 없어.
음, 하고, 어, 에코로 올라가 대단하네.
에코로, 아니 에코로 올라가지나 이제 그게 궁금한 거죠.
힘든데. 어, 나도 올라가 본 거고, 트레일 써보고, 부스트도 요번에, 요번에 한번 써본 다음에, 음, 이게 이제 트레일, 그러니까 타고 가는 도중에 정지해서 하면 사 초, 타고 가면서 하면 십이 초인데, 타고 가는 도중에 얘를 위로 한 이 초 누르고, 누르고 있으면 한 십이 초인가 지연됐다 꺼, 자동으로 꺼져요.
네.
음, 그게 이제 쉽게 말하면 얘네들이 말하는 그 육십 토크가 그거예요.
음.
음.
아, 풀 파워 그.
사백오십 와트, 응, 사백오십 와트. 지금 평상시에 한 삼백오십 와트 지원하는 거고. 예.
일단 트레일 모드 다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여기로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와요.
아, 이게 지금 트레일 모드예요?
네, 트레일 파란색. 살살 다뤄주는 거예요.
아, 이거 뭐,
이 트레일이에요. 아까하고 느낌, 발 토크 느낌이 확 차이 나죠, 그죠?
이건 훨씬 가볍죠, 이거는.
예. 그럼 올라가다가 요 중간에 꺾이는 데서 부스트로 바꿔봐. 그러면 딱 느낌 차이 딱 나죠. 느낌.
아, 소음은 확실히 적고, 적어요. 이 파형대가 더 낮아요. 조용히, 훨씬 조용해. 부스트요? 빨간 거? 아유, 이 정도면 충분하지. 남네, 남어. 아, 이게
응.
해봤, 예.
써봤어요? 아, 아, 누르고 해봤어요?
근데 뭐, 예.
깜빡깜빡 하면서, 응.
팍 튀어나오거나 그런 건 없는데요?
어, 난 처음에는 어, 뭐, 좀 내가 좀, 좀 세팅을 조금 미세하게 바꿨는데 세팅 폭이 크진 않아서 모르겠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 앱에 가면은 잘 타는 애들 다운로드 앱이 있더라고.
아,
라이더마다. 어, gravel, road, 파주 라이더 앱은 없어졌고, 그러니까 키로수 모르나 해서 보면 지금 되고, 여기 가, 커스터마이징 가면은 여기서 하면 얘네들 선수 애들 예를 들어, 아, 지금 저것도 다 해봤어요.
어디도 키로수, 예, 지금 넣어봤어요.
음, 그래서 아, 막 그게 또
기본 터보가 그럼 몇 뉴턴인 거예요?
소음 들어봤죠. 그래서 소음 부스트는 좀 소음 좀 들리죠.
훨씬 조용해요. 들리긴 들리는데 이 정도 안 들릴 수는 없는 거죠.
응.
훨씬 조용한데?
또 이제 덜컹덜컹 할 때 그런 이제 클러치 소음, 페달에 이제
그, 그냥 제가 탈 때는 잘 모르겠어요.
저런 느껴져. 아마 부모도 많이.
깔짝깔짝 나 스탠딩 모드 많이 써 그러면.
아, 이건 터보, 이게 에스엘 원 에코 모드 소음 정도. <laughs> 어, 그러니까 일하고는 차이가 커요. 그냥 뭐 이게 어 아니네. 음, 십이 초. 아,
아, 하이드라 라치코즈 마음에 안 들어 브리스 주문했어요. 어.
이거, 아, 이거 하이드라예요?
아, 나 소리 너무 그렇게 시끄러워서 막 죽겠어. 난 너무 시끄러워서.
아, 이거
박신도 박신도 인심이 길구나.
투는,
나 안장 좀 더 좀 더 올려야 돼 그러면서.
예, 투는 에스엘 투는 확실히 원보단 조용하거든요.
예.
근데 예, 타봤죠.
아, 에스엘 투도 타봤어요?
펀박스 가가지고.
아, 모터 시스템은 똑같은 브리즈잖아요.
브러제가 아니라 말레 모터인가 그래요.
음. 그러면 이제 벨트 방식이 뭐 잘 끊어진다는 거 그거 아닌가 보네.
풀파워, 풀파워만 벨트식 브러제고 에스엘은 애초에 말레 모터였어요.
음.
기어식이에요.
아, 에스엘 투보다 조용해요?
에스엘 투보다 조용한지는 직접 들어봐야 되겠는데, 원, 지금 이게 이거 터보가 원의 에코 모드 정도 소음이에요.
와, 그 정도야? 야.
이거는 에코 모드는 거의 뭐 그거에 비하면 소음이 없는 거지.
네. 그리고 처음에 에코 하면은 이게 뭐 지원이 되나 안 되나 하지. 그러다가 그러다가 딱 전원 끄고 타면 바로 바로 그거 뒤에서 잡, 잡아당기, 뒤에 잡아당기나.
그럼요. 그리고 턱, 턱, 그죠.
다운로드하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gravel 타, 로드 타는 애들은 어반 타는 애들은 트레일, 난 트레일.
아, 파주아 모터도 어반 뭐 이런 모델이 있나 보죠?
네, 네, 있으니까는 세팅이 어렵고 하면은 얘네들 세팅을 따라하라.
아, 따라하는 거야.
지금 몇, 몇 명의 로드 받아가지고 트레일, 얘, 얘는 뭐 이십팔 명 좋다 해서 얘 세팅을 보면은 얘 세팅을 보면은 얘는 max power를 eco, eco에서 팔십, max power 저기 뭐야 relation 뭐 연결되는 거예요.
아,
약간 보조적인 역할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 그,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큰 차이를 못 느꼈어요. 시마노는 좀 거의 느끼던데 얘는 ramp up을 좀 이십오 퍼센트, 좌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 개념.
음, 커스텀이 되게 다양하겠네.
아니, 커스텀에서. 응. 난 근데 지금 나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내 건 바꿔보고 해서 나는 내 거는 지금 이렇게 해서 내 거 세팅 이렇게 해놨는데 에코를 좀 높였어요. 처음에 좀 약해서 에코를 파워를 한 이백으로 올렸어요. 처음에 한 백이십짜리를 쓰다가 리버, 리버도 부스트는 하고 발토크는 좀 약하게 하고 ramp up을 좀 약하게 했어요. 시마노 이피, 이팔천 모터 저 처음에 튕겨나가더라고. 처음에 세팅되는.
아, 그래서 이게
그래서 낮추니까는 고-, 옛날에 시마노 이팔천 탈 때 골목길에서 부스트 쓰면은 페달 밟자마자 브레이크 잡아야 되거든.
탁탁 튀어나오는데, 아, 이게, 아, 그거를 줄여놓으셔서 어쩐지.
어, 어. 근데 그 튀어나온 게, 어, 어, 내가 죽여놨어요, 일부러. 어, 그거 좀 위험하더라고. 그래서 요 리-, 리버는 중간에 하고 브리지는 좀 세게 했어요.
아니, 리버 모드를 바꾸면 탁 이제 힘이 확 들어가는 게 느껴지는데 그게 없길래.
음. 음. 초반에 나 그 이질감이 좀 싫어서.
아.
근데
아, 헤클러를, 헤클러SL, <clears throat> 아, 헤클러 에스엘을 잠깐 타봤는데요. 언덕에서. 일단 제일 사람들이 궁금한 거, FAZUA 모터는 풀 파워 그룹이랑 탈 수 있느냐? 아니요, 못합니다. 에스엘은 에스엘이고요. 그, 너 말고. 에스엘은 에스엘이고, 소, 저는 이제 에스엘, 스페셜 에스엘 일 세대를 타봤으니까 스페셜 에스엘 일 세대보다는 확실히 조용하고요. 에코 모드는 거의 진짜 무소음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에스엘 투, 스페셜 에스엘 투 모터하고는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이게 모드가 바뀔 때 그 토크가 바뀌는 그 부드러움? 이거는 좀 커스텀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이게 좀 낫네요. 근데 파워에서는 뭐 엄청나게 차이가 있다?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고만고만하게 에스엘은 에스엘 그 카테고리에 있는 애들끼리의 그 수준이 있는 것 같고, 그 뭐지? 그 육십 뉴턴을 쓰는 모드가 있던데, 그거는 이제 주행 중에 다이얼 스위치를 밀고 있으면 깜빡거리면서 작동을 하는데 십이 초 정도 토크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제 부스트 모드를 쓰고 가다가 좀 빡센 미션 구간 나오면 잠깐 잠깐 쓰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께 브레이크가 까꾸라 가지고 반대라 가지고 뭐 제대로 타볼 수는 없었고, 일단 모터가 궁금하니까 모터만, 모터만 맛 봤습니다. 그냥 리보 에스엘 투로는 이제 주말에 한번 약속을 잡아가지고 그렇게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궁, 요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결론적으로 에스엘, 파주아 SL 모델은 풀 파워랑 어쨌든 못 다닙니다. 에스엘은 에스엘. 네. 못 다닌다기보다는 그 원하는 그 정도 풀 파워 그룹의 페이스를 따라가기는 힘든 거는 연-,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근데 에스엘은 혼자 타는 사람들은 예, 좋죠. 그렇습니다. 같이 다니지 마세요. 건강에 해로워요. 예. 이상입니다.